오, 어, 자, 아니 스머프세요?
어, 찍지 마세요.
스머프시냐고요?
전 지금 품에 중이란 말이에요.
녹음 중.
러비티는 제가 연습하는 줄 알지 녹음하고 있는 줄 모를걸요?
스머프 주제가가 뭐였죠?
전 안 봐서 몰라요.
스머프, 스머프, 스머프. 파랑머리.
러비티가 자꾸 머리색 변했는지 물어봐요.
지금 주황색이시네요?
주황색 아니에요. 핑크예요.
성민님.
네.
바람을 타고 올라. 여기서 갑자기 사면은 나와.
네.
이게 이 노래의 매력이, <laughs> 매력.
파이팅.
거기서 거기 한 제일 중요한 부분을 부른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여기 아주 보기 어려운데 거의 다 스타카토 되어 있는 느낌?
네. 네.
뜨거워진 이 기류 그대로
자, 요거보다 힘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뜨거워진 이 기류 그대로
배에서 꾸불이 아까처럼 그게 없어졌어 지금.
네. 네.
그대로
그 차라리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덜, 덜 착해.
착해 보여요?
예.
네.
뜨거워진 이 기류 그대로
어우, 좋았어. <laughs> 들어볼게요, 앞에서부터.
고개 들어봐 바람을 타고 올라 뜨거워진 이 기류 그대로
어우, 좋아.
We don't stop till the party's over.
자, 여기 시원하게.
아, 너무 높아요.
너 높아.
Just turn up it 짜릿하게 we go rolling.
어우, 너무 잘했는데?
음, 진짜 좋아.
되게 잘했어.
거짓말!
어? 아니, 잠깐 녹음했던 거 들어볼게요, 그러면.
네.
고개 들어봐 바람을 타고 올라 뜨거워진 이 기류 그대로 You know, you know.
음, 오케이.
좋은데요?
예.
네. 네, 저는 녹음이 끝났습니다. 노래가 너무 생각보다 높아서 그래도 열심히 불렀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크래비티 첫 녹음 비하인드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녹음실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낸답니다. 괜찮게 듣고 계시죠? <laughs> 안녕! 바이바이.
흐릿한 흐릿한
성민아, 그 처음에 흐릿한 눈을 비비면 아니라 하고 어에서 슬래시 딱 그거나 여기서 끊어서 가야 돼.
네. 네.
나 모든 게 밋밋한 하루의 백 어 백에서 슬래시 그어놓고 익숙 쑥 하고 한 사이에 슬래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세 번이 딱 정확하게 끊겨줘야 돼.
백. 네. 네. 모든 게 밋밋한 하루의 백 속에 익숙한 일상을.
좋아. 그 나 부분 있지. 일어나 부분에서 그냥 딱 깔끔하게 앞에 나 앞에 은이 있다고 생각하고
네.
네.
약간 나 어.
나.
그래서 나 모든 게 이렇게 가야 돼.
나랑 모는 이어져도 되나요?
어. 근데 나랑 모 사이에 은이 하나 있는 거야.
아, 네. 해볼게요.
음.
비비면 안 일어나 모든 게 밋밋한 하루 흑백 속에 익숙
뒤에 해보자.
네.
음. 이거 성민아, 살아가겠지 발음을 가게에다가 까겠지.
가를. 네.
살아가겠지 No way.
한번 처음부터 들어볼게요.
흐릿한 눈을 비비면 안 일어나 모든 게 밋밋한 하루 흑백 속에 익숙한 일상을 살아가겠지 No way.
성민아, 이 We touch the sky no limit 이 부분이 여기서 터치에서 T랑 O 있지.
네. 네.
여기에 포인트 하나 있고 sky의 케이와이 여기를 까이처럼 해줘야 돼.
네.
쌍기역.
네.
더 높이 올라가 We touch the sky no limit Oh yeah.
어우, 너무 좋은데? 좋다. 고생했어, 성민아.
끝이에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탕후루 시켰어요.
잘했어.
녹음실에서 먹는 탕후루.
하지만 나올 때까지 열심히 했다는 말씀.
형도 먹을래? 달콤함을 나눠드리러 가겠습니다. 형 딸기 탕후루 하나 먹을래?
응. 짠. 탕후루. 곧 있으면 또 안무 레슨이 있기 때문에 저는 레슨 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탕후루 먹방 찍어요.
그럴까?
탕후루 에이에스엠알. 아, 아. 맛있지?
먹방 끝. 저는 그럼 이만 안무 레슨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지금 되는 거겠지? 더듬이. 더듬이를 잘 살려요.
네 모든 게 날 끌어당겨 또 참을 수
너무 예쁘다. 너무 좋고 좀 더 오버해볼까요?
네.
오케이.
네 모든 게 날 끌어당겨 또 참.
오, 이 느낌 좋다.
네.
이거 킵 선생님 한번 더 해볼까요?
네. 마주한 시선 끝에서 네 모든 게 날 끌어당겨 또 참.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럼 같은 부분 to be 여기 할까요?
네.
걷잡을 수 없는 이 feeling 니는 하나로만 날 <laughs>
어, 뭐 잠깐 잠깐 할게요.
하나로만 날 가득 채워 적당히
아쉽다.
우리 너무 좋은데?
채워 feeling feeling.
이거 이거 너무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여기 넘어갈게요.
아, 넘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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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떨림 속에 ready set go.
근데 혹시 여기서 ready 하고 끊고 set go를 갈까요? 아니면 이어서 갈까요?
약간 띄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네. Ready, set, go! 혹시 set은 bending을 할까요?
그렇게 부르니까 bending 없는 것도 괜찮네.
어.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해볼게요.
없이요?
음.
지금 이 떨림 속에 Ready set go.
어, 이것도 나쁘지 않아.
Yeah.
Go 이거를 좀 빨리 해봐봐.
아.
Ready set go.
어.
Nice.
아, 네.
Ready set go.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어, 좋아요, 좋아요.
어, 근데 혹시 떨림 속에, 떨림이랑 속에 괜찮았나요?
앞에 너무 좋은데?
우리 앞에 너무 좋아가지고 넘어가긴 했는데
약하진 않았어요? 괜찮았어요.
그냥 솔로 들어볼게요.
지금 이 떨림 속에 Ready set go.
아, 좋은데?
멋있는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 들으려고 물어보시는 거
떨림.
그래.
아니에요?
다 알면서 물어봤어, 안성이.
아니, 진짜로. <laughs>
오케이, 완벽합니다. 성민 씨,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저는 오늘 타이틀곡 녹음을 방금 끝냈습니다. 노래가 좋아서 크래비티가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전 이제 선공개될 치즈를 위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behind들도 재밌게 보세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아, 아, 아. <clears throat> 아.
너가 아주 또 중대한 임무를 맡았어, 성민아.
<laughs>
성민이는 형 노래에서 늘 중대한 파트를 맡네.
부담스러워요.
야, 너무 솔직하게 말하는 거 아니냐?
부담, 부담 줘요, 자꾸.
야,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뭐부터 하고 싶니?
순서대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약간 bending을 주면 좋을 것 같아.
So예요?
So
So deep inside.
deep을 약간 deep처럼 발음해야 돼.
Deep.
어.
So deep inside.
Deep이 좀 더 길었으면 좋겠다.
So deep inside.
넘어가자.
네.
이거는 어려워. 그래서 뜻으로 발음하면 돼. 쌍디귿으로.
네.
그다음에 떨려.
떨려.
어, 이거는 툭 던져주는 느낌? 려는 뭔가 음정을 꾹 찍는다는 느낌보단.
몸이 시릴 듯이.
네.
몸이 시릴 듯이 떨려.
지금도 괜찮은데 약간 형 욕심이긴 했는데 몸이 시릴 듯이 이게 약간 리듬이 좀 더 빨리빨리 나왔으면 좋겠거든.
네.
몸이 시릴 듯이 이렇게 몸이 몸이 시릴 듯이.
음.
몸이 시릴 듯이 떨려.
어, 맞아.
몸이 시릴 듯이 떨려.
어,
몸이 시릴 듯이 떨려.
넘어갑시다.
네.
이거 어떻게 했니?
여기 너무 높아.
처음 듣는 소린데?
여기 높은데 해볼게요.
음. 진성으로 했어, 가성으로 했어?
진성으로.
될 것 같아, 근데.
잠깐만요.
어.
제가 초코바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제발.
에이에스엠알 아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오늘 이 순간,
뭐야, 방금 됐어.
오늘 이 순간, 오늘 이 순간, 오늘 이 순간, 한 번 더 해봐도 돼요?
오늘 이 순간
와, 성민아 이렇게 하자.
좋아요.
넘어갑시다.
Ration
어, 어, 맞아 맞아. 더 오버해도 돼.
오,
오직 너를 향한 방향으로 Vibration Ration 오직 너를 향한 방향으로 Vibration Ration Ration
고생했다.
괜찮아요? 괜찮은.
Ration
아니 나와, 미련 그만 가지고.
여기 뭔가 아, 너무 아쉬워가지고.
<laughs> 아니 진짜 좋은데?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한번 밖에서 들어봐도 돼요?
오직 너를 향한 방향으로 Vibration Ration
Vibration.
어, 형이 이제 bending 두 번이라고 말했던 게 그 꺾기를 한번 말하는 거거든. 처음에 레이 bending이 들어갔다가 한번 꺾이는 게 약간 느리게 가면서 올라가는 거야.
이거 하고 안 되면 갈게요.
알았어, 알았어. 아, 배고파.
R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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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너를 향한 방향으로 Vibration Ration 오직 너를 향한 방향으로 Vibration Ration
좋아, 이걸로 하자.
괜찮아요?
어, 레이션은 이게 더 훨씬 좋고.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끝. 먹어봐.
빈틈없이 날 짓누른 어둠 속 그 어디도 I got no exit
I got no exit. 딱 멋있게 해줘.
Exit, exit 어둠 속 그 어디도 I got no exit
어. 오, 요, 요, 잘하는데?
아름다운 기억마저 faded
너처럼 멋있게 하면 돼.
아름다운 기억마저 faded
오, 이거 좋네.
아름다운 기억마저 faded
근데 verse 뭔가 다 아쉬워서 들어갈 때 빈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I got no exit 이 부분이 조금
빈틈없이 빈틈없이
그런, 그런 이제 엣지를 넣고 싶다 이거구나. 오케이, 좋아.
빈틈없이 I got no exit 빈틈없이 날 짓누른 어둠 속 그 어디도 I got no exit.
맞아?
네, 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럼 퇴근.
감사합니다.
오케이.
바이바이.
귀엽다고?
응. 모자 귀엽지 않아?
모자 귀여워.
저는 녹음 방금 마치고 왔고 벌써 칠 집이네. 타이틀곡이 되게 안 해본 느낌이어서 걱정 많이 했는데 무튼 이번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안녕.
Just start again, just start again.
해볼까요?
네.
지도에서 느낌을 너가 잘하는 거 있잖아.
네.
좀 과감하게 줘봐봐.
네. 좀 이미 다 어쩜 이미 다른 시간 속에 만났을지도.
지도는 bending을 해서 지도
약간 알앤비처럼 꾸불이 들어가도 돼. 가이드는 없지만.
네. 시간 속에 만났을지도.
어, 이거 느낌 좋은데? 들어볼게.
어쩜 이미 다른 시간 속에 만났을지도.
오오오!
어, 너무 좋은데?
성민이 연습 많이 했구나.
어, 됐어.
지금 딱 좋은 것 같아.
아, 좋았어, 좋았어.
몇 번을 걸어도 좋아 난 너를 over and over 단숨에 알아볼게.
너를이 발음이 조금 안 들리는 것 같아.
너를이요?
어, 좀 명확하게.
네.
해볼게요.
난 너를 over and over 단숨에 알아.
어, 씨, 잘한다. 들어볼게.
And over 단숨에.
잘했다, 잘했다.
야, 너 느낌이 왜 이렇게 조, 좋은 거지? 단숨에 알아볼게. 이렇게 약간 좀 각이 지어 있으면 좋겠는데?
네.
너무 이어지거든 지금 이 뉘앙스가.
음.
단숨에 알아 이렇게 가거든.
단숨에 and over 단숨에 알아볼게.
좀 뭔가 좀 아련한 느낌이.
음.
감정을 더 넣어봐.
어.
진짜 말하는 것처럼 단숨에 알아볼게.
편하게 해봐봐.
네.
그냥 불렀을 때 느낌이 좋더라고.
알겠습니다.
하이틴 영화 같은 느낌. 다시 한번 해봐봐.
잘하고 있어.
네. 단숨에 알아볼게.
아,
단숨에 알아볼게.
성민아.
어.
단숨에 알아볼게. 그냥 날려.
그치.
깨. 이런 느낌?
깨.
어, 좋아.
해볼게요.
이거야.
단숨에 알아볼게.
좋은데?
성민이 연습 많이 했구나.
끝인가요?
끝난 것 같은데?
고생했습니다. 끝.